안녕하세요. 무과금으로 즐기는 바조입니다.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버그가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일단 움직이질 않아요, 캐릭이. 네, 지금 귀환을 해볼게요. 귀환을 해도 움직여지지 않아요. 신기하네요. 이렇게 막 움직여도, 네, 지금 뭔가 또 서버 다운을 또 할 것 같은데요, 점검을? <laughs> 지금 움직여지지가 않아요. 뭔가를 만졌다고 하는데 이렇게 걷는 모션은 있는데 맵이 돌아가진 않아요. 오, 신기하네. 네, 이런 버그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, 과거에는 어디에 이렇게 끼면은 못 나왔었거든요. 그걸 수정했다고 하는데 뭐가 오류가 났는지 움직여지질 않아요. 지금 계속 귀환을 해도 창고는 클릭이 되는데요. <laughs> 네, 세상에. 네, 창고는 클릭이 됩니다. 자, 신기하네요. 아무튼 이런 버그들이 있다는 거 아마 좀 계속 제가 리셋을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제 재시작을 누르면 좀 어떨까 싶어서요. 재시작을 누르면 다시 되지 않을까요? 네. 그래갖고 이거 뭔가 버그가 생긴 것 같다. 아마 또 이게 뭐죠? <laughs> 오, 아이템, 이거 퀴즈 푸니까 아이템도 주는데요? 이제 움직이네요. 세상에나. 이렇게 하니까 움직이네요. 오, 신기하다. 네, 이런 게 있었군요. 뭔가 저 지금 감을 잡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아까 제가 움직이지 않았던 거 있죠? 그게 이 퀴즈 때문이었나 봐요. 그쵸? 이 퀴즈가 아니면, 이 퀴즈를 해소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 거죠. 세상에. 오, 이거 가지고 이제 매크로? 네, 불법 프로그램? 이런 것들 어느 정도 제재를 하겠네요. 그러니까 원천적으로 차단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게임 안에 이런 요소들을 넣어서 상당히 좀 불편한 형태로 만들어 놓으면 근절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저 괜찮은 것 같은데요? 네, 필중의 목걸이? 이건 또 뭐죠? 오, 이런 아이템도 있네요. 아, 요정들한테 좋은 건가 보다. 네, 아무튼 오, 이거 새로운 거 경험했습니다. <laughs> 신기하다. 아, 버그가 아니었어요. 지금 생각하니까 버그가 아니라 아까 같은 경우는 딱 화면에 안 떠갖고 몰랐는데 재시작을 누르니까 그 퀴즈가 나오네요. 그 퀴즈를 풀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아요, 캐릭이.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, 네, 오, 신기했습니다. 자, 오늘 이 퀴즈가 나왔군요. 자, 그럼 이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